할렐루야. 오늘도 수요 기도에 참여한 여러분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에서 기도의 제목을 찾아 간절한 마음으로 부르짖어 기도할 때 기도에 응답하시는 살아계신 주님을 경험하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열왕기하 오 장 십팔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으로 고침받은 나아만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지난 시간과 좀 연결이 되기 때문에 지난 시간 내용을 간단히 좀 요약해 보면, 아람나라 군대 장관 나아만은 뭐 돈이든 권력이든 명예든 모든 것을 다 가진 사람이었죠. 그러나 그는 나병 환자였습니다. 바로 이 그러나 때문에 나아만은 모든 것을 잃어버릴 처지에 놓여 있었죠. 그래서 나아만에게 이 그러나의 걸림돌은 그야말로 인생의 걸림돌이었습니다. 하지만 믿음으로 바라보면 그의 걸림돌은 나아만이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징검다리가 되었죠. 우리 인생에도 그러나의 걸림돌이 많이 있죠. 믿음으로 바라보십시오. 그것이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살아계신 주님을 만나는 징검다리가 될 줄 믿습니다. 자, 이 그러나가, 그러나의 문제가 해결되는 과정에서 하찮은 계집종의 말 한마디가 결정적인 단서를 주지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의외로 아주 작고 사소한 것이 단서가 되어서 문제 해결의 길을 열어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일상적이고 평범하고 정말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되는 그런 만남들, 그런 대화들 소중히 여기실 수 있길 바랍니다. 나아만은 왕의 편지와 많은 재물을 가지고 이스라엘 왕에게로 나아갔죠. 그러나 아람 왕의 권세도 가지고 갔던 재물도 모든 것이 무기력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 능력을 나타내시지요. 세상에 의지하던 것이 무너져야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그러니 여러분, 물질도 사람도 권세도 의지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제 오늘 본문으로 들어와 보면, 자, 이스라엘 왕의 입장에서 보면 아람 왕의 이인자 군대 장관이 갑자기 왕의 편지와 많은 재물을 들고 나 좀 고쳐주쇼 하고 찾아왔으니 얼마나 황당합니까? 왕은 필시 이것은 자신을 어떤 그 시비를 걸어서 전쟁을 하려고 하는 의도가 틀림이 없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왕은 옷을 찢고 탄식을 하죠. 이 소식을 엘리사 선지자가 듣습니다. 그리고 왕에게 사람을 보내 이렇게 말합니다. 팔 절 하반절에 왕이 어찌하여 옷을 찢었나이까? 그 사람을 내게로 오게 하소서. 그가 이스라엘 중에 선지자가 있는 줄을 알리이다 하니라 그랬습니다. 나아만이 온 것은 이 나라의 시비를 걸러 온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중에 하나님을 대신하는 선지자가 있다는 것을 알도록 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그를 보내셨다는 것이죠.
이 사건을 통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드러날 것이고 저 아람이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함부로 이스라엘을 공격해오지 못하게 되는 계기가 될 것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 나아만 장군, 나한테 보내시오, 내가 해결하겠소 라고 나선 것입니다. 이때 엘리사 선지자의 담대한 초청에는 세 가지 믿음이 전제가 되어 있습니다. 첫째, 엘리사 선지자는요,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확신이 있었기에 그를 내게로 오라 하소서 이렇게 초청할 수 있었죠. 엘리사 선지자 자신에게 능력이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에게 치유와 회복의 권세가 있다는 것을 엘리사 선지자는 너무나도 확신했거든요. 그 전능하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치유의 하나님께서 나아만을 초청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의, 하나님이 전능하시고 치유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심을 믿으십니까? 나아만 장군을 고쳐주신 것처럼, 또 열두 해 혈루증을 앓던 여인을 고쳐주신 것처럼, 로마 백부장의 하인을 고치시고 죽은 야이로의 딸을 살려주셨던 것처럼 지금도 권능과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확신하는 엘리사 같은 성도들이 되셔서 병든 자, 고통당하는 자 다 내게로 오게 하소서 확신 있게 선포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엘리사는 능력의 하나님은 반드시 사람을 초청장으로 사용하신다는 것도 믿었습니다. 성경 전체가 사실 이런 믿음이죠. 이스라엘을 출애굽하여 주실 때 하나님이 권능으로 얼마든지 직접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킬 수 있었어요. 그런데 하필이면 굳이 안 한다는 저 모세, 도망가는 모세를 굳이 설득하고 붙잡아서 하나님 앞에 세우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 역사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세는 출애굽 사건을 통해 구원하시는 하나님, 전능하시는 하나님 앞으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초대하는 초대장에 불과했던 것이죠. 사도행전 삼 장에 보면 성전 미문의 앉은뱅이를 고치실 때 베드로와 요한이 그를 주목하게 하시고 그에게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선포하게 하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베드로와 요한에게는 아무 능력이 없어요. 그들은 그저 치유하시고 회복케 하시는 하나님께로 그를 초대하기 위한 초대장에 불과한 자들이었습니다. 엘리사는 지금 하나님께서 자신을 초대장으로 사용하셔서 나아만을 치유하시는 하나님께로 이끌어 가시려고 자신을 사용하시는구나 라고 믿었던 것이죠. 이 믿음이 있으니까 이스라엘 왕을 향해 나아만을 내게로 오게 하소서 라고 담대히 초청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렇습니다. 엘리사에게 하나님께서 자신을 초대장으로 사용하신다는 믿음이 있었기에 이렇게 담대히 초청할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이 믿음이 있길 바랍니다. 셋째로 엘리사가 왕에게 내게로 오라 하소서라고 초청한 것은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방법으로만 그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믿음이 있었기에 그를 초청한 것입니다. 나아만이 그가 할 수 있는 모든 인간적인 방법을 다 써서 나병을 고치려고 했지만 불가능하지 않았습니까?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방법으로만 고칠 수 있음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죠. 인간적인 방법으로 질병을 치유하기 위해 온갖 노력을 다했으나 고치지 못했다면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오직 하나님의 방법으로만 질병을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으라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이런저런 방법들을 다 써봤지만 불가능했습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방법으로만 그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한 것입니다. 마치 여리고성 앞에서 아무런 무기도 없이 오직 침묵으로만 돌아서 그 성을 무너뜨린 것처럼 기드온이 삼백 명의 용사만으로 미디안의 그 대군을 무찌를 수 있었던 것처럼 모두가 전쟁은 하나님의 방법으로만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신 것 아니었습니까? 엘리사가 왕이시여 그 사람을 내게로 오게 하소서, 이 말을 할 때 엘리사에게는 바로 이 세 가지 믿음이 있었어요. 우리 하나님이 능력 많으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었죠. 엘리사는 그저 초대장에 불과하다는 것도 믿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기에 내게로 오게 하소서라고 말했던 것이죠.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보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우리도 하나님께 믿음으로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초대장으로 쓰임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 주변에도 나아만 사람들 같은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겉으로는 성공한 것처럼 보이지만 내면의 깊은 상처와 질병을 그런 아이의 문제로 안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세상적인 방법으로 해결하려 했지만 도무지 해결할 방법이 없어 점점 무너져가는 사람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초대장으로 사용하셔서 그들을 초대하기 원하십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에게 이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오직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초대장이 되어서 이 세상 사람들을 치유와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제 나아만은 엘리사를 향해 가지요. 말과 병거를 거느리고 엘리사의 집 문 앞까지 갑니다. 그런데 엘리사 선지자는 나와 보지도 않고 이제 사자를 보내서 말을 하죠. 십 절에 엘리사가 사자를 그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하는지라 그랬습니다. 자, 엘리사의 요구를 들은 나아만은 기분이 상했습니다. 그가 기대한 것은 어떤 것이었을까요? 아니, 그래도 한 나라의 서열 이 위 군대 장관이 왔으면 당연히 선지자가 버선발로 나와서 엎드려서 환영하고 정성을 다해 뭐 안수기도를 하든지 특별한 의식을 행해서 병을 고치기 위해 야, 정말 애쓰는구나, 이런 노력이라도 좀 보여줄 줄 알았는데 엘리사는 얼굴도 안 비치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을 통해서 겨우 요단강에서 일곱 번 목욕해라, 말도 안 되는 방법을 제시하는 겁니다. 그러니 화가 난 거죠. 이 나아만의 분노에는 무엇이 자리잡고 있습니까? 십일 절에 보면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이랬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내 생각에는. 이것이 분노의 원인이었다는 것이죠. 나아만의 생각에는 특별한 치유의 방법과 특별한 정성이 담겨져 있어야 자신이 고침받을 거라 생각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그런 인간적인 방법이 아니라 단순한 순종을 요구하면서 나아만의 생각을 꺾어버리신 것입니다. 게다가 나아만의 생각은 어땠습니까? 십이 절에 다메섹 강 아바나와 바르발은 이스라엘 모든 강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면 깨끗하게 되지 아니하랴 하고 몸을 돌려 분노하여 떠나니 그랬습니다. 자, 나아만은요, 지리적인 우월성이나 외적인 화려함이나 체면을 기준으로 판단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교, 교만한 나아만을 무너뜨리시고 겸손히 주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할 것을 요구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왔다고 해서 모두가 다 고침받고 치유받고 문제를 해결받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내 안에 여전히 내 생각에는 이라는 교만이라든지 인간적인 편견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와서 인간적인 것을 기대한다면 그 생각을 내려놓기 전에는 결코 그는 고침받을 수 없을 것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도 교회를 향해 나름 기대감을 가집니다. 그러다가 교회가 그 기대에 미치지 못하면 교회에 실망하고 교회를 비난하죠.
불신자들이 교회에 대해 기대하고 실망한다는 것은 여전히 교회에 희망을 갖고 있구나 라는 뜻이기 때문에 반가운 일이고 감사한 일이지요. 그래서 교회에 대해 기대했다가 실망하는 분들의 목소리를 교회는 잘 듣고 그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만일 하나님을 나의 인간적인 기대에 부응하시는 분이다 생각하면서 나의 기대, 나의 생각, 나의 수준 정도로 하나님을 축소시켜 버린다면 여기에 나아만의 교만이 있는 것입니다. 내 방법으로 내가 생각했던 대로 하나님이 일하셔야지 왜 그렇게 안 해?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면서 교회에 실망한다면 그는 하나님을 축소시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 우리가 기대하는 것보다 훨씬 크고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하늘의 생각을 가지지만 인간은 땅의 생각을 가지고 판단하기 때문에 교회는 결코 이 세상 사람들의 인간적인 기대를 다 채워주지 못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믿는 사람들입니다. 많은 성도들 역시 교회에 대해 인간적인 기대, 즉 내 생각에는 이라는 것을 가지고 신앙생활하죠. 그러다가 교회가 내 기대에 미치지 못하면 교회를 비난하고 마치 나아만이 이스라엘을 떠났던 것처럼 그렇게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들은 모두 하나님의 기대보다 내 생각에는 이라는 것을 내세우면서 이스라엘을 떠나려는 나아만과도 같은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인간의 생각은 어리석고 하나님의 생각을 결코 다 알 수 없다고 믿는 겸손한 성도들은 어떻습니까? 때로 교회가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일 때 분노하기보다 오히려 교회를 정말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교회를 위해 겸손히 기도하고 교회의 변화와 개혁을 위해 정성스럽게 노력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나아만처럼 교만한 성도는 내 기대와 하나님의 기대가 마치 일치하기라도 하는 것처럼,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다 알기라도 하는 것처럼 교회를 맹비난하며 교만한 마음으로 교회를 정죄하고 교회를 떠나고자 하는 것이죠. 내 기대와 하나님의 기대가 일치한다고 생각하는 것만큼 교만한 것은 없습니다. 우리 인간의 생각은 결코 하나님의 크신 생각을 다 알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내 생각에는 이것이 나아만의 교만이었습니다. 이걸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래야 은혜의 자리를 떠나지 않고 하나님의 치유를 바로 그곳에서 경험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게 내 생각 다 내려놓고 내 교만 내려놓고 겸손히 하나님의 생각과 그 뜻을 따르기로 결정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제 나아만이 분노해서 돌아가려 하자 종들이 말하죠. 십삼 절에서 그의 종들이 나와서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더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함이리까 하니 그랬습니다. 나아만은 교만했으나 계집종의 말에도 귀 기울이는 경청의 자세가 있었습니다. 분노하며 교만했다가도 종들의 말에 귀 기울이는 경청의 자세가 그에게 있었습니다. 이건 그에게 아주 좋은 자산이죠. 아마도 자신의 절박한 현실이 그들의 말을 경청하지 않을 수 없게 만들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내키지는 않으나 종들의 말에 일리가 있다 생각을 하고 엘리사의 말에 순종하기로 합니다. 십사 절에 보시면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잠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그랬습니다. 그는 요단강으로 내려가서 엘리사 선지자의 말대로 몸을 일곱 번 물에 씻죠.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십사 절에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깨끗하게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그랬지요. 그렇습니다. 순종은 치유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할 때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우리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사울 왕이 하나님께 버림받은 이유가 뭐예요? 불순종 때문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라를 잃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불순종했기 때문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 하나님의 아들을 배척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서 구원의 자리에서 제외된 저 유대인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실로암 연못에서 나면서부터 눈먼 사람이 예수님이 그 눈에 진흙을 바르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말씀하셨을 때 순종하니 눈이 번쩍 뜨이죠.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의 앉은뱅이를 향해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으라 선포하였을 때 그가 말씀에 순종하여 일어나죠. 일어나려 합니다. 그랬더니 한 번도 써본 적이 없던 그 다리에 근육이 생기고 일어날 힘이 생기고 걷고 뛰는 기적을 보게 된 것입니다. 믿음의 순종이 질병을 고치고 믿음의 순종이 문제를 해결하는 기적을 보게 한 것이죠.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때로 잘 이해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때로 그 말씀대로 따랐다가 내가 손해날 것 같습니다.
때로는 내가 힘들어질 것 같습니다. 그러나 순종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 순종의 문을 열고 들어가면 반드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날 것입니다. 주님의 치유와 회복의 은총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바라기는 말씀에 대한 철저한 순종으로 이 놀라운 치유의 능력을 경험하는, 살아계신 주님을 경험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 하나님, 엘리사 같은 믿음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초대장이 되어서 많은 사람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고 하나님 만나 하나님의 방법으로 고침받고 치유받는 역사들을 보게 해 주시옵소서. 오 주님, 내 생각이 곧 하나님의 생각과 일치한다고 생각하는 모든 교만을 버리게 하옵소서. 자칫 나아만이 내 생각에는 하다가 교만하여 치유의 자리를 떠날 뻔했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교만을 버리고 겸손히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뜻을 따르게 해 주시옵소서. 오 주님, 순종이 치유의 문을 여는 열쇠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순종하기 꺼려지는 말씀이라 해도 말씀에 순종하고 그곳에 길이 없는 것 같고 고난만 있는 것 같아도 믿음으로 순종할 때 없던 길이 생기고 고난을 지나 치유와 회복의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